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기다리는 이럴 땐 영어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의 대상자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지금 학생이신가요?
아니, 직장인인데요.
아, 직장이십니까?
예.
어, 어떤 종류의 직장을? 아, 무, 어, 영어 잘하시겠네.
무역회사 다니고 있어요. 아니요, 못해요.
아, 네. 영어 잘하시겠어요. 예.
When do you invite people to your home?
네. 다시 한번요.
아,
여기 좀, 예.
Okay.
My,
When do you invite people to your home?
my birthday.
Okay.
어, 예. 어, 생일 때 되면은 저 사람을 초대합니까, 집으로?
Sometimes.
어, 때때로 그렇습니까?
When's your birthday?
어, 생일 언제십니까?
일월 십사일이요.
어,
Can can we all come?
우리 전부 다 초대해 주시겠습니까?
Yes, okay.
That's okay.
Okay.
어, <laughs>
<laughs>
Thank you.
어 역시, 역시 무, 어, of course.
근데 선물은 가져와야 돼요.
No problem.
뭐, 우리를 어떻게 보는 겁니까? <laughs> 예, 역시 무역회사, 역시 좋은 무역회사입니다. 네. 자, 이제 집에 손님이 오셔서 어른들끼리 말씀을 나누시는데 그 방에 부득이한 이유로 들어가야만 할 때가 생길 때가 있죠. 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이런 말 할 수도 있겠죠. 저, 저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하세요. 이런 얘기. 그런 얘기를 하죠. 자, 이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계속들 하세요. 아, 그러니까, 아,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잠깐 실례합니다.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요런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이상하게 어려운 것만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하세요. 계속하라. Go ahead.
네.
어, 신경 쓰지 마라.
네.
Don't 뭐 go ahead. 오케이?
아, 오케이. 상당히 잘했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저, 저 신경 쓰지 마십시오.
Don't care for me.
Don't care for me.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 신경 쓰지 마세요.
어, don't don't put no, your nose on me.
신경 nerves.
오, 상당히 잘했어요.
Huh?
상당히 잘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Never mind me. Never mind me.
Never mind me. 오, excellent.
Very good.
네. 저 혹시 아버님이 미국 사람?
Very good.
아니요. 오리지널 한국 사람인데요.
오리지널. 예, 그렇습니까? 자, 신경 쓰다라는 말 영어로는 mind라고 그럽니다. Mind.
Mind.
네.
Mind.
M I N D. 이게 mind가 신경 쓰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Do you mind? 하는 그 질문 있잖아요. 당신은 뭐뭇을 신경 쓰십니까?
아, 맞다.
그런 말. Yes 하면은 나 그래 나 신경 쓴다. 그런 말이고 no 하면은 나는 신경 안 쓴다. 그런 말이 되죠. 예. 그런 말이거든요. 뭐 꺼려하다, 신경 쓰다 이런 말이 그 mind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나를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신경 쓰지 마세요 하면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거든요. 이 말은 다양한 상황에서 쓰일 수가 있겠죠. 어, 조금 전에 드린 그런 상황 속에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방해가 될 거라고 생각될 때 저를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하세요라는 의미로 한 말이죠. 또 만약 옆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 지나치게 신경을 써준다 이럴 때도 아, 저한테 신경 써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뜻으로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또 누군가가 나에게 양해를 구할 때도 전 상관없습니다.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네, 이런 식으로요. 예를 들어서 아, 야, 있잖아. 우리 저 부산에 갈까? 대구에 갈까? 뭐 이랬을 때 아, 난 신경 쓰지 마. 난 그냥 따라갈게. 이럴 때도요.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Don't pay any attention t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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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저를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하세요. 저 신경 쓰지 마세요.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Please don't mind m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